어머님, 재능 스스로 한자는 일 단계에서 기본 필수자를 학습하면서 한자의 생성 원리를 터득한 후 이 단계에서는 부수별로 분류하여 학습하고 마지막 삼 단계에서는 앞단계 한자를 기본으로 높은 난이도의 한자를 익힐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 단계를 완전 학습한다면 뒤에 어려운 글자들도 어렵지 않게 받아들이게 되는 구조입니다. 글자를 배우는 순서만 체계적인 것이 아니라 한 글자를 배우는 방법도 자원이라고 하여 글자의 생성 원리를 풀어주는 방식으로 이해시키기 때문에 재능이가 스스로 학습하더라도 쉽게 오래 기억할 수 있습니다. 재능 스스로 한자의 교육 목표는 자원이의 학습을 바탕으로 체계적이고 실제적인 어휘 학습 및 실생활 문장의 활용 능력을 향상시키는 것인데요. 자원을 통해 한자가 만들어진 원리를 터득하고 배운 한자어는 실생활 문장에서 다양하게 활용하게 하여 어휘력과 독해력을 키워줍니다. 재능교육의 다른 교과목과 마찬가지로 개인별, 능력별 학습으로 한자에 대한 흥미와 자신감, 긍정적인 태도를 갖게 하는 건 물론입니다. 어머님도 우리말 어휘 중에는 한자어가 차지하는 비율이 반도 넘는다는 사실을 잘 알고 계실 거예요. 한자가 어휘력을 키우는 데 큰 도움을 준다는 점이 가장 중요하지만 뜻글자인 한자 자체의 특성만으로도 공부할 가치가 충분히 있습니다. 뜻글자, 즉 표의문자인 한자는 하나의 문자가 모양, 소리, 그리고 뜻에 해당되는 정보까지 갖추고 있어요. 따라서 이 하나하나의 문자가 단어를 형성하고 문장을 구성할 때는 소리 글자인 표음 문자와 비교하면 그 정보의 저장이 함축적이고 전달이 더 빠릅니다. 어머님, 우리말은 물론이고 교과서에서도 한자어를 많이 볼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 학습 목표, 원인과 결과를 고려해 경험한 일에 대해 말해보세요 라는 짧은 문장에서도 한자어가 학습, 목표, 원인, 결과, 고려, 경험 여섯 개나 됩니다. 문해력이 있어야 모든 교과에서 지시문을 이해하고 수학에서도 식을 세울 수가 있습니다.
재능이가 곧 삼 학년이 되면 사회과학 교과목을 접하게 되는데 많은 아이들이 어휘력이 없는 상태에서 사회과학을 학습하려고 하니 경도, 지구, 자전, 특성, 다양, 현상 등 교과에 나오는 한자어를 이해하지 못해 수업 내용을 따라가지 못하게 됩니다. 어머님이 공부를 도와줄 때도 어휘 하나하나가 무슨 뜻인지 설명해 주다가 결국 주어진 모든 공부 시간이 흘러가 버리고 말죠. 그런데 한자를 익혀두면 학습 내용에 대한 이해도가 높아 사회과학뿐 아니라 전반적인 교과목에 대한 학습이 원활해집니다. 저를 믿고 재능이를 맡겨주시면 재능 스스로 한자라는 좋은 교재로 재능이의 한자 능력이 쑥쑥 성장해 갈 수 있도록 체계적으로 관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